할까?
아유 죽었어, 아이고 죽었어.
방,
일단 일장 방.
응.
미안해요. 밥을 주려고 넘어가지 않더라고.
아무도 없군.
밥은 줬는데.
있군.
<laughs> 밥이 그게 넘어가면은 <laughs> 야, 저 대민해도 된다. 일 등이라고? 일 등이라고? 넘을 거야. 내가 넘어버리겠어. 누가 일 등이야. 아.
아이, 잘한다. 뒤쪽에 붙어있어요. 블래스터.
나 방이야, 얘야.
뭐야? 응. 아니, 환장하겠네, 진짜.
배달 좀 저기요. 지금 주문했는데 배달이 배달이 안 오는데.
아니, 왜 보내줬는데 계속 있냐고. 가, 좀. 앞에 빅터 때문에 못 가요. 거기 알아서 하셔야 돼요.
엘리랑 멜빈 개 잘하는데요.
아니 타워가 난 많은 거 많은 거 많은 거.
맛있는 거.
아 배달. 아이 배달 말고. 도시락이래요. 도시락이야. 사람 배달 아니고. 여기요 말고.
아, 씨발, 왜 체면이 안 나가.
네, 했어.
아, 마틴이 너무 못하네.
뭐야, 이거. 아, 얘랑 나랑 서로 놀랐어. 너무 스무스하게 지나갔고.
와 진짜 대박이다. 어?
오, 강제기장 미쳤는데? 루이스 피 얼마 없어요? 아이고, 우리 엘리 딸피로.
도시락 도시락. 그러니 도시락 사은이 도시락 치킨 치킨 마요 치즈 마요.
제켜졌다. 참 절로 가고. 아!
아, 여기도 맞네.
그냥 먹으면서 가. 공치예요.
네. 다행이다. 저 멜빈도 보고.
깜짝이야, 미친. 아, 갈게요, 죄송. 바이퍼. 도와줘, 바이퍼.
밥이 너무 깊게 만들어줬어. 여기 슬로우.
아, 이거 안 되네.
이어.
이것도 이것도.
계속 막 올려주지도 않았어 이 사람. <laughs> 나도 바쁘거든.
뭐 뭐.
바쁜 사람이야. 고스트 라이더 때부터 알아봤어.
막 다 먹으니까 좋아.
가보겠습니다. 가보겠습니다. 누구한테 가야 돼?
일단
어, 깨달라는 거 아니었음? 어, 깜짝이야, 미친. 아우, 귀 아파.
오, 이혼?
개 잘하는데 애들.
무리해서 안 물게요.
뭐지 방금? 야, 우리 방금 짜릿했다.
아, 깜짝이야, 씨.
뭐야 방금? 합이 굉장히 짜릿했는데?
아, 보내면 좀 돌아가. 왜 계속 나한테 못 따라주려고 안다려.
빨리 갈게요 이제.
왜 진정해?
잡아주시는
나 방이야.
아, 바꾸세요. 배고파요.
친구야, 나 방이야.
나 비비 쓰는 거 잡아왔어. 얘 비비 없어.
맨날 만들고만 있대. 맨날 막 으로 인해서
거기서 멜빈 안 떨어질 텐데.
너 밖으로 나가라.
아, 아이고, 아, 맛있네.
나를 때리면 넌 뒤진 모습이야. 어? 사네? 보내주자. 빅터 미쳤나, 진짜? 앞에 볼게요, 그냥.
잘한다 언니 죽여.
애들 개 잘하는데.
빅터, 빅터 미친놈인가?
야, 밥 먹으면서 갔어. 역시 웨슬린 이래서 안 돼. 더러운.
어디서 터져라 소리 들렸는데?
웨슬리가 있는데 밥 먹으면서 가는가 봐.
자,
이런.
어머나?
궁이 없는디.
밥을 내놓는다고요?
뚜두뚜두뚜두뚜두.
어머, 분실됐어.
밥이 흔들려가지고.
<laughs> 어디가? 어디가?
제 탓을 하시는 거세요? 아니 밥이 흔들려가지고 밥이 됐는데 그거 신경 쓰느라고 못 봤잖아요.
아, 뒤쪽이 뒤쪽, 뒤쪽.
시간이 걸. 어, 저 저도 밥 만들라고. 잘한다.
아, 애들 다 잘해.
응. 멜빈 혼자 <laughs> 잭이랑 싸우고 있는 거 봤어?
어.
안 지더라, 야.
그래서 열심히 뒤쪽, 뒤쪽, 뒤쪽 하는데, 잭이 맵이 버리고 다른 애 썰더라?
진짜?
어, 맵이 포기하고. 못하긴 했는데.
진짜 개웃기다 진짜.
좀 놀랐어.
시야만 살짝 밝혀주고. 굳이 무리는 안 해야지. 애들 잘하니까. 무리해서 할 필요가 없다.
냠냠. 어디 찍어줄까?
아무도 안 맞아. 어디다가 언니 어디다가 지뢰를 심을까? 그래야 맞을까? 어, 어, 아, 여기 이런데. 이런데. 너가, 너가 여기서 한번 당했었잖아.
내가 확실히 원딜 쪽에 붙어있는 게 님이 편할 텐데.
너가 이런 데서 한번 당하지 않았어?
응.
어, 맞아.
근데 내가 아까 루이스에 너무 눈이 멀었어.
아, 여기 여기 여기서 여기 여기 여기.
우리 엘리에게 제노를 만들어주고 싶었거든.
아니야, 아니야. 괜찮아.
홍시아님?
<laughs>
야, 그래도 내가 그래서 루이스 땄다잉?
안녕하세요. 네, 맞아요.
잘했어.
선착순이니까 두 판 끝, 두 판 끝나고 계속 갈거든요.
그 루이스 좀 빡쳤을 거야.
네, 계속 갈 거예요. 오늘 다 못 할까요?
그냥 좀 쪼이면서 가고. 밥 먹으러 가야지.
기다려주세요.
우리 예슬이 옷 챙겨줘야 돼.
네네. 그렇죠! 공방으로 하거든요. 아, 아 공방에다 저희 방 만들어가지고 선착순
아, 이게 이거 막구나.
님 왜 자꾸 예슬이라 해요?
예슬이라서?
이거 아닌가?
네, 제 거.
틀린 말을까진 아니지. 레그람 찍었어?
<laughs> 이런.
아, 아직 안 찍긴 했는데. 옆쪽에서 카로슈 소리 나는데?
여기 빅터도 있어.
제가 시야를 보느라 바빠서.
괜찮아.
Good! 잘 좀.
나도 그렇거든.
오늘 하시면 그냥
거의 투탱이여, 나는.
응.
어, 하고 싶으시면은 들어오시면 될 것 같은데? 좀 이따가. 아, 들어오시면 돼요. 이거 지금 한 판이고 한 판 더 하셔야 돼요. 맞아, 맞아. 오늘 하루
근슈를 껴볼까?
공지이네.
와, 콘서트 진짜. 와, 흥행 미쳤어. 콘서트 완전 월드 클래스야.
카로슈 왜 앞에 있는데?
우리 시청자들은 왜 이렇게 잘하는지 모르겠어.
공지 아니고 공지인데?
우리의 제로코는 느낌? 제이스카이 일오이공님? 안녕하세요. 근데 오늘은 싱겁다. 우리 아, 오늘 좀 조용한 편.
민망이요.
<laughs>
맞아, 우리 되게 조용하고 있는데 오늘 조금 말 없는 편. 약, 약간 약간 시청자분들하고 같이 하면 뭔가 막 시청자분들에게 패배를 안겨주고 싶지
뭐 하나 물고 하고 싶어서 그러니? 내가 아직
멜빈 착하다.
않아서 살짝 조용한 것도 있는 것 같아.
아, 삼십 코인만 있으면 되는데 나. 나 삼티가 얼마 안 남았는데? 됐다.
아, 시청자들 꼭 예매한 사람 같아. 아, 아, 에스열이었는데. 에스열이었대.
핵, 아, 뭐야.
얼른 빼고.
아, 저기 봐주기 힘들 것 같은데?
어...
궁을 몇 개를 맞았지?
아, 너야? 어, 맞았어? 어, 죽였다!
아니, 왜 잭 사나 안 걸렸지?
오, 드디어 뭔가 한 건 했는데.
그거 스페로 뺀 거 아니야?
그럴 수도 있다.
어, 자, 트리비아 조심해요. 아, 나, 나 왜 나야! 어, 어이없네!
뭐 저거 한번 뺏기고 막아도 되긴 하니까.
어.
어, 지금 뭐가 돌고 있어. 어디 살았지? 어, 나 살았어. 와, 어디 살았지? 밥 내가, 내가 힐 줬잖아. 아, 밥 준 줄도 모르게 입안에 쏙 들어갔네, 그냥. 어, 이유식 먹이듯이. 아, 이유식 먹이는 줄 알았어. 그렇지? 아, 내가, 어, 애를 한번 케어를 해봤어.
어, 내가 먹은 줄도 모르게. 나 아직도 그게 너무 웃겨.
<laughs> 초등학생인 줄 애를, 초등학생인 줄 애를 케어했어.
애들한테 미안해, 티모시 하면서 미안해, 미안해 했더니 애들이 진짜 티모시냐고.
아니, 앤데 사촌이 있었잖아. <laughs> 어, 그렇지. Let's go. 가자! 좀 더 놀라게 해줘. Fantastic. Fantastic. Unbelievable. 하고 싶다. 어메이징. 어디로 올지 한번. 왜 이렇게 느려졌어? 아니, 어디로 올까, 지금. 스텔라 공 맞은 줄?
아,
어디로 올지? 아, 계산하고 있었지.
루이스랑 자강도천 오졌다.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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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어, 빨리 먹어, 빨리 먹어. 아, 빨리 먹을 수 없어! 막혔어, 막혔어! 어, 잘했다. 잘했다, 이걸! 쫄아도 먹던. 어?
잭, 잭, 잭.
어, 나 카로시라 했는데.
아,
그만해, 그만해, 그만, 그만. 너가 야, 너가.
저를 데리.
야!
치마라도 먹어야 돼, 지금.
마티는 훌륭한 방이었습니다.
어, 어, 성인 도시락, 성인 도시락. 아! 야, 먹지 마!
오케이.
나 지금 나 토하고 있어, 나 지금!
아이고, 아이작 개 힘냈다.
잘했어, 잘했어.
어, 나 너무 소화불량이야, 지금.
마티는 몸으로, 몸으로 카로시랑 루이스를 막고 있었습니다.
소화가 잘 안 돼.
잘했어, 잘했어. 아, 갈게.
먹자, 먹자, 먹자. 나 누가 아파?
너뭐, 나 레그람 이백 원 주고 샀어.
나와, 이렇게. 누가 자꾸 이렇게 나와. 갈까? 갈까? 가자, 가자, 가자. 아니, 아니야, 가야 돼, 이거. 해야 돼. 건물 캐야 돼. 건물 때려야 돼.
지뢰들 입구에 깔려있으니까.
우리 팀 너무 잘해요. 어? 미쳤다? 어, 여기서 이렇게? 예! 어, 업혀 간다. 버스 탈래? 버스 잘 탔어.
가라.
버스 타는 날.
와봐, 와봐. 와봐, 나 공 있어. 와봐, 와봐.
오늘도 평화를 지켰다.
빠지, 빠지시죠?
아!
예! 좋았다. 아빠 들어가자. 바로 가자. 어차피 따봉을 안 드리겠습니다. 왜냐면 다 잘해서.
확실히 티모시를 한번 하고 나니까 아이작이 조금 더 쉽게 느껴지는 것 같긴 하다.
왜?
레이지런이랑, 그러니까 성체라든가 레이지런이랑 타이어포랑 데드맨 둘 다 앞에 있는 애를 살짝
한정이 비싸.
자, 이제 앞면 다 구워졌죠?
막는 그런 느낌이잖아.
이제 뒷면 굽자.
어.
그래서 그런지 좀 그런 것 같아.
어디 뒤, 뒤집어 볼까? 어휴, 노릇노릇하게 구워졌네. 이제 뒷면 굽자. 어, 약간 그, 약간 여긴 탔는데 괜찮아, 괜찮아. 어, 살짝 타긴 했는데 괜찮아, 괜찮아. 자, 이제 뒷면 구우면 되겠다.
누가 날 보고 쫄아서 갔는데?
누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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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집어, 누워, 뒤집어, 누워. 반대편 뒤져야지. 잠깐만. 어우, 육즙 봐. <laughs> 야, 징그럽다, 좀. <laughs> 웃겨, 육즙이라니까 좀 징그럽다.
아, 내가 좀 안 좋은 곳에 던져줘가지고. 근데 그게 궁이 거기서 끝났어.
나, 나. 헤어는 여기에서만 타는 거예요?
와, 잡기로 데드맨 쉽네.
나는, 근데 나는 그,
와, 우리 애들 개잘행.
음.
안
마틴 하는 거 숨쉬는 것밖에 없는데.
아, 마틴은 존재로 잘해주는 거야. 뭐야, 미칠.
맞아. 나 그거 열어봐야겠다.
그래, 그럼. 아, 갑자기 미친.
내가
갑시다.
뭐야, 저 왕관 뭐예요? 광장이란 뜻인가?
밥도 알딸알들 챙겨주고 옵니다.
오늘도 공리나는데?
왕관이 있네?
오늘 쓰는 공리가 겁나더라. 그분은 뭐 즐겨먹으니까.
아, 보스. 아, 맞다. 이 게임, 이거, 이, 맞아.
잉.
이거한테.
아, 네, 갈게요. 죄송.
어, 어, 막.
굿.
그대로 밀어.
이제 렉 걸리면 시원히 타시라고?
아.
오케이, 들어갑시다.
아 맞아, 언니 차에 수영이 안 했어. 땀이 안 나고.
저 공부하고 있을게요. 들어가세요.
아, 이것도 있고.
물수 어디냐? 여기네. 내가 너를 보면은 작도를 한다는 걸 눈치챘구나.
호자까지 할 수 있으려나? 빼자, 빼자.
어, 빼, 빼, 빼. 예, 지나갑니다. 어, 나 다치 없었네?
씨, 말, 말, 아, 필라테스는 관절이 그냥 운동하기 싫은 거라고?
나 다치가 없었어.
<laughs> 아니에요.
적팀 빅터 신고해라.
진짜.
아니,
빅터만 아니었어도 잘했을 것 같은데, 이제.
아, 할만했을 것 같은데.
어, 커플룩인데.
물론 우리는 좋지만.
다들 이거 있으면 이거 다 이거 커플로 다 했으면 좋겠다. 그러니까.
야, 이제 leveling 잘하네.
맞아 맞아. 이거 하얀색 포스트. 근데 이거 잘 없어. 나 선물 받은 거라. 이렇게 씨발 피가 없어. 안 받았어.
아, 저쪽 삼근질이었구나.
이제 알았어?
음, 용맹하게 불순명이네.
네, 걔네 다 잘해. 잘해.
그니까, 다 잘해.
응, 빅터가 좀,
빅터 심지어 옥수원 정사다.
왜요 왜요? 와, 와 뭐야? 뭐야 저기?
싸웠니, 쟤네?
뭔 일이요?
왜?
오, 순삭 당했는데?
아니, 옥수원 종사 빅터의 이런 플레이라니.
야, 여기 빨리 끄는 거 봐라. 빨리 가야 되겠다. 어, 야. 그 우리도 이제 공 쓰면 돼. 우리 차례네.
어머, 뭐, 어머, 뭐, 어머, 뭐.
아, 이걸 번지용으로 쓴단 말이야?
우리는 공이가 많으니까 괜찮아.
야, 빅터 궁 뺐다.
공지예요.
가다!
아,
잘한다! 아, 다 죽여주셨는데? 그니까 뭐야? 너무 평화로운데?
지렘이고 앞에서 좀 깝싸볼까?
아, 저, 안, 저, 아, 날개 있어.
잉.
아, 저 날개 없어. 내 운을 뺏어갔거든. 내 운을 뺏어갔거든, 레이스가. 이 자식이.
아, 귀 아파. 아, 귀 아파. 아, 귀 아파. 아, 너무 아파. <laughs> 민우로 공활하셔서 그래요. 아, 너무 아파. 자, 내가 새로운 사진 알려줄까? 뭔데? 나 노티야.
애들 다 당황했는데, 빅터만 우측에 있고. 빅터 갔네, 다시.
<laughs> 아, 이제 좋은 후원품들이군요.
저기 있어.
야, 나 전체만도 알려줘도 돼? <laughs> 아, 안 돼, 안 돼. 야, 야?
애들 라인 정리를.
<laughs> 우리 팀을 망하게 할 속셈이야?
우측이 너무 밀려서 살짝 불안하네요.
아프다, 아프다, 까마귀 개 아프다. 아, 미친 까마귀. 오, 까마귀 개 아프다, 까마귀 개 아프다.
난 탱커만 하면 여기 오- 왼쪽만 보게 되더라.
여러 곳을 보는 버릇을 들이세요.
아, 그래도 마틴 오른, 이걸로 오른쪽은 봐주고 있어. 스페로.
<laughs> 그래.
잘 쐈는데.
왼쪽에,
잭 있었고 우측에 카로슈였어.
아, 실패다.
올.
뭐지? 나 공인 거 알았나 벌써?
우측에 카로슈 계속 있고.
까마귀도 왼쪽.
와, good!
잭 나한테 시비 걸고 가는데?
어, 잭 끈차. 이거 그냥 나팩에 놔둬.
어, 파수꾼 꺼냈어.
넘어졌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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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넘어졌다.
아, 나 최면 조금 삥나네. 야, 얘 나한테 돈까지 박어.
내가 메빈이랑 옆에서 루이스 레이드를 하느라. 아, 내가 들어가서 밀어도 된디. 응.
아, 근데 나 언제 팀이냐? 나 아직 티 안 입었어. 아, 티 입어야 되는데.
갑시다.
어머. 내가랑
내가
쟤네 진짜 싸웠나벼.
그니까.
기권도 안 뜨네.
아니야, 기권을 올렸는데 빅터가 반대한 걸 수도 있어.
그럴까?
응.
우리 아이작 잘한다.
고생했어.
고생했다.
재밌다.
그러게. 이런 원딜만 만나면 얼마든지 환영이야. <laughs>
응.
어떻게 해야 돼?
아이작이 막, 어, 왕!
어, 나 왜 따봉 받았지?